박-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뭐 춘향인 줄 알았는데 향단이더라 이렇게 말씀, 말씀하시고요.
네. 그렇습니다.
헌재, 헌재에 대해서 그게 뭐 정치 재판이다 이러시고요.
네. 네.
그래서 이, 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잘못된 겁니까?
정치적 탄핵은 정치인들이 결정해서 할 수는 있겠다. 정치적으로. 그러나 사법적 탄핵은 나는 대상이 아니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일관되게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정치인들이 결정을 해서 정치적 탄핵은 할 수 있다. 그러나 사법적 탄핵은 그거는 잘못됐다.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
그러면 국회 탄핵 의결은 옳은 거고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잘못됐다 이렇게 보십니까?
옳은 게 아니고 아니죠. 아니, 국회 탄핵은 자기들끼리 하니까 탄핵 과정에서 유승민 후보처럼 그 박근혜 대통령 비서실장하고도 싹 배신해서 그 뭐, 뭐 탄핵에 찬성하고 그랬잖아요. 그래 할 수는 있어요. 그래 할 수는 있는데 그러나 사법적 판단은 그거는 정식으로 법 절차에 따라서 하는 것이 옳지 않은가. 나는 일관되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.